허리에서의 기혈순환 효과는 크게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. 첫째는 이 위치가 동양의학에서의 생명의 기운을 담고 있는 하단전 위치라는 점입니다. 동양의학에서의 원리에 따르면 생명의 원천인 하단전이 순환이 잘 되면 생명력을 강화시키고 노쇠한 인체를 건강하게 해줄 수 있습니다. 특히 여성은 자궁과 연결된 부위이고, 그래서 여성들이 나이가 들면서 좌골신경통이나 허리 통증에 시달리는 경우가 많은 것도 이와 관련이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이 위치가 전신의 기혈순환에서 중요한 위치라는 점인데요. 동양의학에서는 오장육부의 건강이 나빠지면서 이것이 오래되면 허리의 통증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젊은 나이에 허리에 별다른 이상도 없고 또 각종 치료에도 효과가 없으면 이에 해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플리어스 초음파 사용 초기에 나타나는 심한 통증 증가, 얼굴이 붓는 등 전신의 특별한 반응, 하혈 등의 각종 특이 증상들은 평소에 안 좋았던 각종 증상들이 바깥으로 드러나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동양의학에서는 이런 증상들이 서서히 줄어들면 기존에 안 좋았던 각종 문제들도 좋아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또 허리 통증이 좋아지고 난 다음에도 지속적으로 사용하면 하단전의 순환을 활발하게 함으로써 생명의 기운을 높이고 노화 또는 취약해진 인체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플리어스 초음파의 허리 통증에 대한 상세한 원리는 9번 영상을 참고하면 되겠습니다.